혹시 지금 게임 환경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고 싶으신가요? MSI Optix MAG241C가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가운데 MSI FHD IPS 100 아이에르고 무결점 모니터는 그에 못지않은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Artlist.io.
이 모니터는 선명한 FHD 해상도와 IPS 패널을 통해 생생한 색감과 넓은 시야각을 제공합니다. 이는 게임뿐만 아니라 영화 감상이나 그래픽 작업 시에도 탁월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특히 무결점 패널을 채택하여 화면의 어느 부분에서도 픽셀 결함 없이 깨끗한 화면을 보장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아이에르고 디자인은 사용자의 편안함을 고려하여 설계되어 장시간 사용해도 눈의 피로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이런 특징들은 게이머뿐만 아니라 장시간 컴퓨터 작업을 하는 모든 사용자에게 큰 장점으로 다가옵니다. 이 모니터를 선택하면 뛰어난 성능과 함께 스타일리시한 디자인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MSI FHD IPS 100 아이에르고 무결점 모니터로 여러분의 디지털 경험을 한층 더 향상시켜보세요.
Artlist.io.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